좋아하는 거요? 너요, 너. 너, 당신, you. 머리가 갑자기 산발이 된. 저 night. 그냥 깻잎을 먹지 말자. 응? 요즘엔 솔직히 노래 부르는 거보다 춤추는 게 더 재밌는데, 그래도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땐 노래인 것 같아요. Sing. 저 지금 black 맞죠? 저는 요즘 파란색이 좋아요. Blue. 이거는 답이 정해져 있어요. 제가 다시 태어나도 방탄소년단으로 태어나야 여러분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, 태어나도 방탄소년단으로 태어나야 여러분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방탄소년단으로 다시 살겠습니다. Winter 지금도 너무 더워요. 진짜 땀이 방금 좀만 움직였다고 땀이 터져가지고. Winter 겨울 간다. 이제 망했다. 저는 비 오는 걸 좋아합니다.